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evening. I'm Doctor Kim, who runs the Multilingual Cafe channel. Добрый вечер. Это доктор Ким, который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Book two 백단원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러, 즉 한국어와 영어와 러시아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오늘은 칠 강 숫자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칠 강 숫자에 관련된 문장들을 영어와 러시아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일곱,
Seven.
Seven.
숫자.
Numbers.
Numbers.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여기 문장을 보시면은 문장에 빈칸이 있습니다. 하지만 표시 및 숨기를 클릭하시면은 완전한 문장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네, 듣겠습니다. 저는 세요.
I count.
I count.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저는 셋까지 세요.
I count to three.
I count to three.
저는 더 세요.
I count further.
I count further.
넷, 다섯, 여섯,
Four, five, six,
Four, five, six,
일곱, 여덟, 아홉.
seven, eight, nine.
seven, eight, nine.
저는 세요.
I count.
I count.
당신은 세요.
You count.
You count.
그는 세요.
He counts.
He counts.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하나, 첫 번째,
One, the first.
One, the first.
둘, 두 번째,
Two, the second.
Two, the second.
셋, 세 번째,
Three, the third.
Three, the third.
넷, 네 번째,
Four, the fourth.
Four, the fourth.
다섯, 다섯 번째,
Five, the fifth.
Five, the fifth.
여섯, 여섯 번째,
Six, the sixth.
Six, the sixth.
일곱, 일곱 번째,
Seven, the seventh.
Seven, the seventh.
여덟, 여덟 번째,
Eight, the eighth.
Eight, the eighth.
아홉, 아홉 번째.
Nine, the ninth.
Nine, the ninth.
네, 이어서 러시아어를 듣겠습니다. 일곱,
Семь.
Семь.
숫자.
Цифры.
Цифры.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문장에 빈칸이 있지만 표시 및 숨기를 클릭하시면은 완전한 문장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에도 여러분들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듣겠습니다. 저는 세요.
Я считаю.
Я считаю.
하나, 둘, 셋.
Один, два, три.
Один, два, три.
저는 셋까지 세요.
Я считаю до трех.
Я считаю до трех.
저는 더 세요.
Я считаю дальше.
Я считаю дальше.
넷, 다섯, 여섯,
Четыре, пять, шесть,
Четыре, пять, шесть,
일곱, 여덟, 아홉.
семь, восемь, девять.
семь, восемь, девять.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저는 세요.
Я считаю.
Я считаю.
당신은 세요.
Ты считаешь.
Ты считаешь.
그는 세요.
Он считает.
Он считает.
하나, 첫 번째.
Один, первый.
Один, первый.
둘, 두 번째.
Два, второй.
Два, второй.
네, 화면을 좀 돌리겠습니다. 셋, 세 번째.
Три, третий.
Три, третий.
넷, 네 번째.
Четыре, четвертый.
Четыре, четвертый.
다섯, 다섯 번째.
Пять, пятый.
Пять, пятый.
여섯, 여섯 번째.
Шесть, шестой.
Шесть, шестой.
네, 화면을 좀 돌리겠습니다. 일곱, 일곱 번째.
Семь, седьмой.
Семь, седьмой.
여덟, 여덟, 여덟 번째.
Восемь, восьмой.
Восемь, восьмой.
아홉, 아홉 번째.
Девять, девятый.
Девять, девятый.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S는 subject, 주어로 쓰는 이가입니다. 어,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어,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어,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어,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반면에 영어와 러시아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곱, seven, семь, 숫자, numbers, цифры, 저는 세요. 자, 저는 또 주어에서 되겠습니다. 세요가 동사 V가 되겠죠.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I count. I가 주어에서 되겠죠. Count가 동사 V. 그래서 I, 저는 count, 세요. 일형식이죠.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я читаю에서 я가 또 주어에서 되겠죠. 그 다음에 читаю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я, я 저는 читаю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один, два, три. 다음 저는 셋까지 세요에서 저는이 주어에서 되겠죠. 그 다음에 세요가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셋까지 세요. 영어를 보시면은 I count three에서 I가 주어에서 되겠습니다. Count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I 저는 two, three 셋까지 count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로 보시면은 я читаю до трёх. Я 주어에서 되겠습니다. читаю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я 저는 до трёх 즉 셋까지 читаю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더 세요. 자, 저는 또 주어에서 되겠죠. 세요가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더 세요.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일형식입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I count further에서 I가 또 주어에서 되겠죠. Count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I 저는 further 더 count 세요 되겠습니다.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я читаю дальше 그래서 я 주어에서 되겠습니다. читаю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я 저는 дальше 더 читаю 되겠습니다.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넷, 다섯, 여섯, four, five, six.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четыре, пять, шесть. 그 다음 일곱, 여덟, 아홉, seven, eight, nine, семь, восемь, девять. 다음 저는 세요.
자, 저는 또 주어에서 되겠죠. 세요가 동사 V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요. 다음 영어를 보시면 I count. S I가 또 주어에서 되겠죠. Count 동사 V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I, 저는 count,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я считаю, S 야가 또 주어서 되겠습니다. считаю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я, 저는 считаю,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세요. 자, 당신이 또 주어 되겠죠. 세요 동사 V 일형식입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은 세요. 자, 영어로 보시면은 you count, S you가 또 주어서 되겠죠. Count 동사 V 일형식이죠. You, 당신은 count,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ты считаешь, S ты 주어서 되겠습니다. считаешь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ты, 당신은 считаешь, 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는 세요. 자, 그는 주어에서 되겠습니다. 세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그는 세요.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he counts, 에서 he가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Counts 동사 V. 자, 그래서 일형식이죠. He, 그는 counts, 세요 되겠습니다. 이때 뒤에 s는 주어가 삼인칭 단수 현재이면은 일반 동사 뒤에 s나 이에스가 첨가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он читает. 자, on 주어에서 되겠습니다. читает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on, 그는 читает, 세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좀 올리겠습니다. 하나, 첫 번째, one, the first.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один, первый. 다음 둘, 두 번째, two, the second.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два, второй. 다음 셋, 세 번째, three, the third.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three, третий 되겠습니다. 다음 넷, 네 번째, four, the fourth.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четыре, четвёртый 되겠습니다. 다섯, 다섯 번째, five, the fifth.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пять, пятый. 다음 여섯, 여섯 번째, six, the sixth. шесть, шестой. 일곱, 일곱 번째, seven, the seventh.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семь, седьмой. 그 다음 여덟, 여덟 번째, eight, the eighth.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восемь, восьмой. 그 다음 아홉, 아홉 번째, nine, the ninth. 러시아를 보시면은 девять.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 девятый. 그래서 지금까지 방금 들으신 그런 어휘와 문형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Book two.
일곱,
Seven.
Seven.
숫자.
Numbers.
Numbers.
저는 세요.
I count.
I count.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저는 셋까지 세요.
I count to three.
I count to three.
저는 더 세요.
I count further.
I count further.
넷, 다섯, 여섯,
Four, five, six,
Four, five, six.
일곱, 여덟, 아홉.
seven, eight, nine.
Seven, eight, nine.
저는 세요.
I count.
I count.
당신은 세요.
You count.
You count.
그는 세요.
He counts.
He counts.
하나, 첫 번째.
One, the first.
One, the first.
둘, 두 번째.
Two, the second.
Two, the second.
셋, 세 번째.
Three, the third.
Three, the third.
넷, 네 번째.
Four. The fourth.
Four, the fourth.
다섯, 다섯 번째.
Five. The fifth.
Five, the fifth.
여섯, 여섯 번째.
Six. The sixth.
Six, the sixth.
일곱, 일곱 번째.
Seven. The seventh.
Seven, the seventh.
여덟, 여덟 번째.
Eight. The eighth.
Eight, the eighth.
아홉, 아홉 번째.
Nine. The ninth.
Nine, the ninth.
Book two.
일곱,
Семь.
Семь.
숫자.
Цифры.
Цифры.
저는 세요.
Я считаю.
Я считаю.
하나, 둘, 셋.
Один, два, три.
Один, два, три.
저는 셋까지 세요.
Я считаю до трех.
Я считаю до трех.
저는 더 세요.
Я считаю дальше.
Я считаю дальше.
넷, 다섯, 여섯,
Четыре, пять, шесть,
Четыре, пять, шесть,
일곱, 여덟, 아홉.
семь, восемь, девять.
семь, восемь, девять.
저는 세요.
Я считаю.
Я считаю.
당신은 세요.
Ты считаешь.
Ты считаешь.
그는 세요.
Он считает.
Он считает.
하나, 첫 번째.
Один, первый.
Один, первый.
둘, 두 번째.
Два, второй.
Два, второй.
셋, 세 번째.
Три, третий.
Три, третий.
넷, 네 번째.
Четыре, четвертый.
Четыре, четвертый.
다섯, 다섯 번째.
Пять, пятый.
Пять, пятый.
여섯, 여섯 번째.
Шесть, шестой.
Шесть, шестой.
일곱, 일곱 번째.
Семь, седьмой.
Семь, седьмой.
여덟, 여덟 번째.
Восемь, восьмой.
Восемь, восьмой.
아홉, 아홉 번째.
Девять, девятый.
Девять, девятый.
네, 잘 들으셨습니까? 음, 사실 저는 러시아어를 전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어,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음, 많이 부족하지만 어, 여러분들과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설명을 하는 가운데 잘못된 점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두시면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잘 있어요. Goodbye everyone. Будьте здоровы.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